제6장 위협의 원형, 숨겨진 레이스 제안. 돌아가는 길에 징청은 차를 아주 천천히 몰았다. 비록 초가을이지만 기온이 급격히 내려가고 있었고 그는 무의식적으로 이련이 감기에 걸릴까 걱정했다. 이련은 그런 짐에 대해 진심으로 고마워했다. 여성은 원래 감성적인 존재라서 많은 여성은 고급 주택이나 멋진 차에 관심이 없지만 종종 99송이 장미꽃 앞에서 무너진다. 그녀들은 당신이 하루 종일 앞뒤로 뛰는 모습에 감동받지는 않지만 필요할 때 따뜻한 외투를 걸어줄 때 깊이 감동한다. 여성을 감동시키는 건 어렵지만 기회가 없다는 뜻은 아니다. 여성을 완전히 얻고 싶다면 먼저 그녀의 마음을 이해해야 한다. 그녀가 무엇을 좋아하고 취미가 무엇인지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생일을 기억하고 그녀가 좋아하는 음식을 알아두어야 한다. 하지만 그 따뜻함은 오래가지 못했다. 차를 타고 10분 정도 지난 뒤 징청은 뒤에서 누군가 자신을 따라오는 것을 눈치챘다. 거리는 멀었지만 희미하게 빛나는 10여 개의 물체가 깜박이는 것이 보였다. 이를 알아차린 징청은 의도적으로 속도를 올렸지만 뜻밖에도 그들은 따라오지 못했다. 사라진 차량 불빛을 보며 안도의 숨을 내쉬려는 순간 뒤에 있던 이련이 살짝 그의 어깨를 톡 쳐가며 말했다. 징청, 저쪽 봐. 누가 있는 것 같은데. 징청은 이련이 손가리키는 방향을 바라보니 20대 넘는 오토바이가 굽이진 곳에 멀리서 멈춰서 있었다. 그는 한숨을 내쉬며 방향을 바꾸려는 순간 처음에 사라졌던 차량 불빛이 다시 켜졌고 그들은 헤드라이트를 끄고 다시 그를 추격했다. 눈앞에 서 있는 사람들은 하나하나 사납고 위협적인 모습이었고 징청은 뒤에서 차가운 바람이 스치며 뼛속까지 시린 느낌을 받았다. 두 무리의 사람들은 점점 다가와 그를 둘러싸고 원형을 만들었다. 징청이 말을 꺼내기도 전에 야마하 리를 타고 관능적인 풍만한 여성을 끌고 있는 한 젊은 남자가 입을 열었다. 아까 우리 몇 형제가 차를 가지고 놀던 중에 내가 무례하게 우리 차들을 앞지른 것 같은데 차 실력이 좋으니까 그런 건가? 아니면 내 차가 뛰어나서 그런 건가? 징청은 어이없다는 듯 고개를 저으며 눈앞 남자의 정체에 대해 약간 짐작했다. 그는 한때 아마추어 레이서로 몇 차례 언더그라운드 레이스에 참가한 적이 있었기 때문이다. 언더그라운드 도박 레이스란 몇 명이 모여 고속 질주를 즐기는 것이며 정규 레이스보다 더 미친 듯이 위험을 감수한다.
베팅도 돈에만 국한되지 않고 때로는 자신의 레이스 베이비, 즉 레이서 뒤에서 응원하는 여성을 걸기도 한다. 이런 사람들은 대개 심리적 문제가 있어 고속주행과 여성, 돈 등의 자극을 받아야만 내면의 욕망과 정복 돌파 욕구를 만족시킬 수 있다. 별다른 질문 없이 눈앞 사람들은 분명히 플라이트 클럽이라 단정할 수 있었다. 징청은 씁쓸한 미소를 띠며 말했다. 형님, 오해하신 것 같아요. 저는 차를 막을 생각은 전혀 없고 그저 여자친구 앞에서 좀 과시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남자들은 다 멋을 부리고 싶어 할 뿐 별다른 뜻은 없어요. 징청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이런 사람들을 건드릴 필요가 없다고 판단했다. 물러설 수 있으면 물러서는 게 좋고 게다가 차 안에 슈퍼미녀가 한 명 더 있다. 혹시 무슨 사고가 나면 장난이 아니겠지. 하지만 맞은편 젊은 청년은 그의 대답에 명백히 불만을 보이며 살짝 휘파람을 불고 이련에게 시선을 돌렸다. 이련은 헬멧을 쓰고 있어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노출된 투명한 옥다리와 부드러운 피부만으로도 차 안의 여자가 보기 드문 미인임을 알 수 있었다. 그는 눈을 반짝이며 말했다. 내가 무슨 생각으로 그랬든 간에 내가 우리 형제 셋의 차를 연속으로 제치면 노골적인 도발이야. 너도 이 업계 사람인 걸 알겠지만 이런 기본 규칙도 모를 리는 없겠지? 보통이라면 징청도 이런 도전을 받아들였겠지만 차 안의 미녀가 옆에 있는 이상 함부로 행동할 수 없었다. 그는 살짝 웃으며 말했다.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형님. 저희 집에 급한 일이 있어 먼저 가보겠습니다. 징청이 맞서지 않자 젊은이는 희희 웃으며 경멸 섞인 눈빛을 보였다. 겁쟁이라면 여기서 떠들지 말고 대단하다고 생각해? 떠나고 싶다면 괜찮아. 나는 변운, 언제나 뒤통수를 남겨두니까 내가 여기서 조용히 몸을 굴려서 지나가면 너와 내 여자친구에게 한 줄 생명을 줘. 말하면서 그는 다리를 벌리고 징청에게 자신의 허벅지 사이로 기어가라고 강요했다. 그러한 모욕에 징청은 바로 화를 내려 했지만 상대방 눈에 번뜩이는 교묘함을 보고 이것이 자극 전술임을 알아챘다. 그는 크게 두려워하지는 않았다. 다치면 약간 다칠 뿐이지만 이련은 어떻게 할까? 혹시 사고가 나면 마음이 아플 텐데. 징청의 원래 깔끔한 얼굴이 보라빛으로 변해가는 걸 보며 변우는 속으로 짜릿함을 느끼고 다시 도발하려고 했지만 입을 열기도 전에 상황이 이상하다는 이련이 다가와 말을 끊었다. 레이스를 하겠다는 거야? 우리가 함께 하겠어. 하지만 우리가 이기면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히지 말아줘. 어때?
이때 이련은 헬멧을 벗고 천사 같은 미모를 드러냈다. 섹시한 얇은 입술은 살짝 올라가 있었고 살짝 환한 표정이 그녀의 성숙한 매력을 더욱 강조했다. 가느다란 허리와 원피스, 그리고 유채비처럼 부드럽고 윤기 나는 길고 늘씬한 다리는 어디서든 비교할 수 없는 시각적 충격을 주었다. 변우는 잠시 놀란 뒤 무의식적으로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알겠어. 내가 하는 말은 다 들어줄게. 하지만 베팅은 내가 정할. 징청은 급히 이련을 바라보며 뭔가 말하려 했지만 그녀는 그를 가로막고 굳건한 눈빛을 보냈다. 그 경련은 징청에게 거절할 수 없는 느낌을 주었다. 물론 정상적인 남자라면 누구든 그 매력에 거절할 수 없을 것이다. 이련은 뛰어난 인재답게 큰 그림을 잘 잡았다. 자신이 불리한 상황에서도 수동을 능동으로 바꿀 수 있었다. 그녀는 입술을 살짝 열고 새와 같은 청아한 목소리로 말했다. 내가 말하는 베팅이 뭔데? 말해봐. 다만 한 가지 선언하겠는데 합리적이고 양측 가치가 동등해야 해. 그렇지 않으면 레이스 자체가 의미가 없어. 변우는 자신의 레이싱 실력에 자신감이 넘쳐 가볍게 말했다. 내가 져도 바로 너희를 놓아줄게. 앞으로는 절대 얽히지 않을 거고 그리고 10만 위안을 제공한다. 이련은 그가 이렇게 관대하게 내건 것을 예상치 못했지만 10만 위안을 제시하는 것을 들었다. 하지만 그녀는 이익과 위험은 영원히 공존한다는 걸 더 잘 알고 있었다. 부자라도 거리마다 돈을 뿌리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하며 물었다. 그럼 우리가 졌다면 어때? 변우는 히 웃으며 말했다. 너희가 져도 손해는 없어. 나는 여전히 10만 위안을 줄게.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어. 하룻밤을 나와 함께 줘. 그리고 전적으로 자발적으로 내가 시키는 대로 뭐든지 순종해야 해. 절대 반항은 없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켜주세요. 더 많은 아름다운 이야기가 곧 너와 이야기들 채널에 찾아옵니다.